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카푸치노 일리 카푸치노 그리고 여기 그림이 있는데 저는 이 그림 세개 중에 교자 만두죠 만두를 먹을 겁니다 메뉴는 메뉴는 이렇게 간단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가스트로고요 간단하게 메뉴가 있습니다. 기차의 정신입니다. 카푸치노, 그리고 이거는 교자, 소이소스, 간장소스 교자입니다. 그리고 빵도 주죠. 아, 참 이뻐요. 맛있게 보입니다. 실제로 점심 메뉴는 여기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정식 식당이고요 식당 이름이요 게스트로 센습니다이 영상을 찍고 있니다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게스트로 센트 찍고 있니다 저는 게스트로 센트럴 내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스트로 센트럴 내부구요 전식 식당이네요 저의 오늘 점심 메뉴가 요거 세개 중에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겨자, 만두죠. 여기 저녁에 와서 와인이나 샴페인을 먹을 수도 있네요. 멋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저기 프론트 데스크, 그 다음에 로비의 장식이 보이고요. 에서 보이는 쪽으로 나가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케이어센트럴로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쭉 프론트 데스크까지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쭉 이게 프론트 데스크고요 리셉션 저쪽이 정문이고요 커피는 이곳에서 시킨 거예 여기가 커피 카페네요. 아르카카오. 이분이 컨시어지고요. 정문에 스테인드글라스 같은 게도 있고요. 이렇게 나오면 안녕하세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아, 참 디자인 참 잘해놨습니다. 여기에 Blue m e r i d i a 라고 되어있고요. 다시 입구로 쭉 들어가서 입구를 들어오면 보이는 모습입니다. 여오쪽에서 아, 이렇게 입구가 보입니다 저의 거래처 사장님이 주차하고 계십니다 샤 알람에 있는 지이노 호텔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중식당에 간다고 합니다 여기 호텔 입구 모습이고요 호텔에서 체크아웃 하시나 보네요 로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호텔 로비네요 그렇게 크지 않은데 말레이지아 스타일이네요 말레이지아 스타일 점심 먹으러 온 식당 이름이 Copper Mansion. 진호텔에 진호 있는 Copper Mansion입니다. 중식당인데요. 진짜 중식당답습니다. 여기 구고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에 이게 리셉션이겠죠? 쭉들어가이이제 중식당들은 라이드테이블들이쫙있는이중식는이징이지않습이까와이게중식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이게메뉴이요 역시 이진이있습니이 음. 중식당입니다 중식당이니까. 오. 오. 맛있게는 보이지만 중식은 너무 느끼하죠. e a h I didn't remember b u t 오늘이는얼마이에이제 <목소리> <목소리> 좋은 중식당에 가면 이렇게 껍데기를 바삭하게 구운 어린 돼지를 먹는 게 특징이죠.

아, 사진이 없네요. 다른 메뉴들은. 이 o time? 이거 oh. 이거 so, so many people. 이 사람이 여기 식당 사장입니다. 팀, d e e r 아, normal okay. h i c k e n want o a t a t r e r y e like brain stops w o r k i e d I don't have a s o a n y a o t m Carrot. Carrot i e m 요 v o So nice. it's that a crap super nice 예. 에, 계가 들어가 있고요. This is the porridge? 새우가 들어갔어요. with uh who was here? if you got is it? You sure? Yeah. Ginger chicken이라고 yeah. 합니다. Ginger chicken. chicken. 이건 뭔가요? What is this? 이거는 두부두부다 t o 두부 Tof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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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o f Tofu. t u t t t o f 니다 f u t 이거는 t 가지 딤섬 인데요 this one is c h i c k u h e h i n e dumpling. a h i n e d n This one is shrimp, shrimp. shrimp. shrimp dumpling. t s n h r i m p dumpling. This one is shrimp s h r i m p dumpling. 영어로 하면 피쉬케이크이고요. 거기에다가 빈컬, 콩 소스를 얹은 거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